할렐루야. 하나님께 먼저 영광 올리겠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기독교 부흥사회 협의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한국교회 영성 복음을 위해서 대부흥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불을 붙여주옵소서. 저 성령의 불을 주셔소서. 마가다락 앞에 불 줄 것처럼 불을 주셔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마음 있는 곳에 아버지 물질도 있다 했사옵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영광 받으셔소서. 하나님 아시잖아요. 아버지 물질을 하나님 아버지여 붕어에 하나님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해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 가정 가정마다 교회 교회 위에 성령의 불바람이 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 아버지 떡 번째 그릇 차고 넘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그 하늘에 아름다운 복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신명기 육 장에 건설하지 않아 들어갈 수 있는 큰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포도나무 감나무 심지 않아도 따먹는 큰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시편의 칠십이 장에 산꼭대기에서 농사가 왕성이 됐다 쌉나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있는 것도 뿌리버려 없다고 쌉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하나님 백성들이 어려워서 옆으로 돈 끌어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 끝내시고 모든 것 주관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흥회의 회장님으로부터 그 아버지 같이 동역하는 목사님들에게도 물질을 물부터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불바람이 일어나서 이 대한민국에 아버지 대한민국에 불바람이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주여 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영광 받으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